최정훈님 계신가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자, 표창장 이천십오 대한민국 국민브랜드 대상 대상 주식회사 원컨덕터 대표이사 지상현. 귀사는 평소 국가경제와 지역경제 발전에 크게 기여하여 왔으며 특히 창조적인 우수한 브랜드 개발로 이천십오 대한민국 국민브랜드 대상에서 전략사업부문 브랜드 대상으로 선정되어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오 년 삼월 이십구일 국회 미래창조과학방송통신위원장 홍문종 대동 축하드립니다.
여기 한번 여기.
예, 이 자리에 오기까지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는데 제가 십오 년 동안 일을 하면서 단 한 가지 기본에 충실하자 그 기-, 이념을 가지고 이-, 지금까지 일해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믿어주실 만큼 믿음을 만드는 회사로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내년 계획은 올해 저희가 시화공단, 시화공단 엠티브이로 이사를 합니다. 이전 계획부터 바꾸고 있는데 신축 공사를 해서 올해 목표가 백십억의 큰 목표를 가지고 회사 이전, 이전 계획이 있습니다. 내년에는 더 나은 회사, 주-, 강소기업으로서 더 나으려면은 기술력을 앞세운 강소기업을 만드는 게 저희 회사 목표입니다.